곁에 있어줘. 너가 없는 밤은 너무 괴로워. 날 안아줘. 곁에 있어줘. 너가 없는 밤은 너무 괴로워. 날 안아줘. It's all for day, yeah. All for night. All for day, yeah. All for night.
So come and fuck my life up, baby, fuck my life up.
When I can't find no words to speak,
그중 첫 번째는 로드샵 오픈이었습니다. 다만 창업은 명확한 확신이 없이 분위기에 편승해서 창업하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치밀해야 되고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강인함이 있어야만 했습니다. 즉 꼭 해야만 한다는 명분이 필요한 것이죠. 로드샵을 운영함으로써 제조된 원두를 다양한 방식으로 소비자들에게 제공을 하고 카페를 운영하는 클라이언트와 공감대 형성을 할 수만 있다면 비즈니스에서 높은 성공률을 가질 것으로 저는 예상했었습니다. 또한 카드 결제 매출은 오 일 안에 통장으로 입금이 되기에 매출 채권 회전율과 재고자산 회전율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월말에 결제가 많았던 제조보단 좋았기 때문에 제조에 사용되는 원료 선점에 있어서도 굉장히 안정적일 것이라고 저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에 로드샵 아모르미오 브랜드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업계에 없었던 바 형태, 그 시절에. 그리고 다양한 메뉴와 하이엔드 장비 라인업들. 사실 정말 잘 될 거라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흔히 말하는 오픈벨에 취해 있던 거죠. 오픈 한 달 이후 최악의 하루를 맞이하게 되었는데 아침 여덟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운영을 했는데 하루 이십만 원을 팔았습니다. 그때 어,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벙커에서 근무를 하고 오후 여덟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미호에서 혼자 근무를 했습니다. 그것도 육 개월 동안. 딱 육 개월째 허리디스크 증상이 나타났는데 그 다음날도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은 정말 진짜 너무 아찔하고 고통스러운 것 같아요. 근데, 어, 제가 선택했던 것에 대한, 어, 책임감 때문에 그렇게 버텨왔던 것 같습니다.
As long as you are
그때 승규 형 진짜 대단했죠. 남들이 봤을 땐 그냥 되게 힙하고 그 당시에 핫했던 벙커컴퍼니라는 회사의 젊은 사장인데 앉았어요, 이 형은. 밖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자기 멋대로 살 것 같은데 전혀 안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안쓰러워 보였어요. 다르게 말하면 그만큼 열심히 하고 노력한다는 거니까. 작은 거 하나하나에도 되게 디테일한 성격이라 복장, 헤어스타일도 깔끔하게 셔츠에 포마드 해야 되고 행주 각 잡아서 접어놓는 거, 그거 놓는 위치, 시럽이나 소스 펌프 정렬시키는 거, 음료 만들 때도 디테일 안 나오면 그냥 버려버리고, 자기가 뽑은 샷이 마음에 안 들면 마음에 들 때까지 몇 잔이고 버려요. 에스프레소 주문까지 받지 말라고 했으니까요. 환자예요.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되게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 다 신경 쓰니까 정말 피곤한 스타일이에요. 같이 일하는 입장에서는 진짜 힘들어요. 근데 이런 사소함이 손님들도 다 보이고 느껴지거든요. 손님들은 바보가 아니에요. 그렇게 수개월 동안 하니까 충성 고객들 생기고 그러면서 매출이 계속 올라가는 거죠. 보통 카페 피크 시간이 점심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많아야 저녁에 두 번 정도란 말이에요. 근데 미오는 영업시간 내내 피크 시간이었다고 보면 돼요. 평일, 주말 할 거 없이 계속 웨이팅 세우고 그랬으니까 진짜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형이랑 전화하거나 밥 먹으면서 한 번씩 그때 얘기하고 그래요. 그때 우리 진짜 힘들었다고. 그래도 그때가 제일 행복했다고.
나음보다 다름을 증명하기 위해 미친 듯이 살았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 가장 많이 노력했던 부분은 굉장히 사소한 부분인데요. 소비자들과 소통하는 것입니다. 즉 소비자를 기억하고 알아보는 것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칫 지루해질 수 있는 메뉴판을 한 달에 한 번씩 혹은 두 달에 한 번씩 교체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메뉴를 출시를 했고 저조했던 메뉴들은 과감하게 지워버렸습니다. 즉 소비자가 구매함에 있어서 명확한 이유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했던 것이죠. 오픈하고 일 년 육 개월이 지나고 보니 가입자 수는 만 구천 명, 하루 평균 방문객 수가 이백오십 명에서 삼백 명, 삼 개월 단위로 측정된 재방문율이 팔십구 점 팔 퍼센트라는 성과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월세 백삼십오만 원에 이십칠 평 규모에서 꿈같은 일이 저에게 일어났던 거죠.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노력은 재능을 이길 수 있고 진정한 승자는 꾸준히 인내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이죠. 그 계기로 벙커컴퍼니는 일반인들에게 조금 더 더 인지도를 쌓을 수 있는 좋은 발판이 되었고, 서울에서 운영되던 작은 로스팅 공장은 나름 규모 있는 해썹 시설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 하남 공장인데요. 역시 사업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치밀한 계획에도 환경의 변화로 인해 또다시 위기라는 것이 저한테 찾아오게 됐죠.
그 당시 관악에 있던 벙커 컴퍼니와는 다른 아모르미오만의 아이덴티티가 느껴졌어요. 고집이 있고 담백한 에스프레소와 진지한 커피 한 잔에 대한 이야기가 필요한 벙커, 바리스타의 퍼포먼스와 화려한 모습을 한 음료로 사람들을 부르고 있는 아모르미오. 같은 운영자의 매장이지만 다른 영감을 주는 매장이라 항상 두 곳 다 투어를 진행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참 두 곳 다 승규 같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우연히 승규와 밥 먹던 중에 인수 이야기가 나왔어요. 당시 승규는 공장을 하남으로 이전하고 미오 운영과 하남의 공장 운영을 양쪽 다 완벽히 하고 싶은 성격에 많은 고민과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였죠. 지금까지 열 평, 스무 평 내외의 작은 이 인 이내의 매장을 오픈해본 경험밖에 없는 제가 또 집과 거리가 있는 매장을, 그리고 박승규라는 스타 바리스타가 하던 그렇게 알려져 있는 이 매장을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또 그간 다녀간 손님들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의 성장과 보이지 않는 기회를 잡기 위해 인수를 결심했고, 누구나 사랑할 수밖에 없는 공간임이 확실했기 때문에 저는 인수를 결심했습니다. 아, 타이밍이 코로나와 함께 인수하는 시기가 되었지만 후회 없는 선택이었어요.
저는 커피 본질에 대한 것 이외에 다른 일들에 있어서 나름 보수적으로 현실을 바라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남으로 이전 후 리더의 부재로 인한 결과와 수치는 사업을 운영하는 과정에서 저의 문제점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의 문제는 경쟁력 있는 조직을 만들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는 조직의 변화를 이끌어내기에는 저의 실력이 좀 부족했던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선 함께 근무하는 인원들과 비전에 대한 소통이 어, 크게는 없었습니다. 변화와 성장을 위해서는 상황에 안주하지 않고 많은 것들에 있어서 공감과 그리고 도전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렇지 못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비록 저의 사업은 실패로 돌아갔지만 실패를 분석한 걸 가지고 다음 도전을 준비하는데 참고할 수 있었습니다. 어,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말이죠. 네. 참고로 실패라는 단어를 도전할 기회라고 생각한다면 그나마 마음이 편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랬을까요? 저는 또다시 로드샵 오픈 계획을 했고 확신을 가진 순간 또다시 또다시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그곳이 바로 벙커컴퍼니 압구정점인데요. 사실 저는 오픈하고 알았습니다. 제가 아픔을 극복한 게 아니라 아픔의 고통을 잠시 잊고 살았다는 것을 말이죠.